반갑습니다. 대령숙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앞에 보시면 모듬, 부대햄 이렇게 간편하게 마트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, 이 친구를 가지고 오늘 부대찌개를 만들어요. 근데 오늘 만들 거는 다대기식이 아닌 분말식으로 아주 간편하게 또 신박하게 그렇게 해서 분말식으로 해서 부대찌개를 아주 간편하게 라면보다 더 쉬운 부대찌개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지금 보시면 김치, 햄, 대파 이렇게 조촐하게 간단하게 했습니다. 이거 제일 기본이죠. 치즈나 baked beans나 베이컨 이런 거는 사실 취향에 따라서 조금씩 더 첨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세팅을 해 놓고 그러면 이제 분말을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고춧가루는 중간 입자의 고춧가루를 써주시면 되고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을 반 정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소고기 다시다, 미원, 후추, 해물 감치미에요. 설탕, 치킨파우더 이금기 거예요. 맛소금, 마늘 분말, 생강 분말입니다. 잘 섞어서 완성을 시켜주시면 돼요. 분말 요거 조금 골고루 잘 섞어 주셔야 돼요. 어디 한 군데 뭉치지 않게요. 그리고 덩어리 진 거는 좀 깨주셔야 됩니다. 세팅된 냄비를 이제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놨고요. 여기에 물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요거 사골 엑기스거든요. 마트에 가면은 팔아요. 사골 엑기스. 사골 육수가 있으신 분들은 간이 안 된 사골 육수 써주시면 되고요. 없으신 분들은 요 사골 엑기스를 조금 써주시면은 더 감칠맛도 나고 더 진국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가스레인지 불을 켜주시면 돼요. 센 불로. 자, 이렇게 이제 육수가 한번 팔팔 끓기 시작하면 준비 아까 만들었던 분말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분말을 넣어서 한 소끔 끓여주시면 돼요.
이렇게 넣어서 끓여주시면 돼요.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여기 라면사리, 뭐 일반 라면사리, 뭐 당면사리, 뭐 떡 이런 거 첨가해서 넣어도 뭐 레시피상 변화가 되는 건 없으니까 조금 더 넣어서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지역에 따라서 이제 간이 조금씩 다 틀리잖아요. 뭐 짜게 먹는 지역도 있고 조금 심심하게 먹는 지역, 요거는 분말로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더 끓여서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부대찌개 분말 소스를 한번 같이 한번 요리해 봤는데요. 부대찌개는 햄도 사실 뭐 부대찌개 기본 햄이 있습니다. 그거 준비해 놓고 그거를 썰어 가지고 이 분량대로 그대로 넣어 주시면 돼요. 자, 국물이 아주 감칠맛이 강합니다. 엄청 맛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부대찌개 같이 한번 끓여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더 특별하고 더 좋은 레시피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